안녕하세요. 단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있는 그대로 돌처럼 투박하라 노자 달을 가리키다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도덕경 제삼십구 장 낙락여석 있는 그대로 돌처럼 투박하라. 석지득일자니 천득일 이청하고 지득일 이녕하고 예부터 하나를 얻은 것들이 있었으니 하늘은 하나를 얻음으로써 맑고 땅은 하나를 얻음으로써 편안하고 신득일 이령하고 곡득일 이영하고 신명은 하나를 얻음으로써 영험하고 골짜기는 하나를 얻음으로써 생명의 메아리가 가득 차고 만물 득일 이생하고 호왕 득일 이위 천하정이니 만물은 하나를 얻음으로써 태어나고 임금은 하나를 얻음으로써 천하의 올바름이 되었나니 기치지이랴니라. 그 모두를 이룬 것이 바로 하나이다. 여기서 말하는 하나란 바로 도요, 이치요, 무극이요, 천지의 근본 생명이요, 묘요, 진여요, 일합상이요, 진공묘유입니다. 사실 이 하나는 만물의 시작점이요 궁극이라서 말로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니므로 본래 이름이 없는 것이지만 억지로 이름하여 도니, 이치니, 무극이니, 묘니, 진여니, 진공묘유니 하는 등의 여러가지 이름으로 부를 뿐입니다. 노자는 도덕경 제사 장에서 이 하나를 아무리 사용해도 언제나 다함이 없고 깊고 고요하여 만물의 근원 같고 맑고 고요하여 늘 존재하는 것 같으며 누구 자식인지 모르지만 옛 임금보다 먼저인 것 같다라고 표현하였습니다. 또한 도덕경 제육 장의 표현을 빌리면 신비의 골짜기에 머무는 신통한 마음은 죽지 않나니 이것을 일컬어 오묘한 암컷 마음이라 한다. 오묘한 암컷 마음의 문이여. 이것을 천지 만물의 뿌리라고 한다라고도 하였으므로 이 하나란 천지 만물이 있기 이전에도 있었고 천지 만물이 생긴 후에도 여전히 존재하고 있는 것으로서 시작도 끝도 없이 원래 존재하는 천지 만물의 근본이 되는 씨앗이요 근원인 것입니다.
천부경에서도 하나라는 우주 으뜸이 되는 근본 씨앗이 시작되었으나 그 일원은 시작을 알 수 없는 일원이니 그 일원 속에 세 가지의 최고 자리인 하늘, 땅, 사람이 나누어져 생겨났다가 사라지므로 일원의 작용은 무궁무진함의 바탕이다. 하나를 표현하여 사용하는 방식은 변화해도 늘 변동이 없는 것은 본래 마음의 자리요. 그 본래 마음은 원래 태양처럼 크게 밝은 빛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은 하나를 얻어 높고 맑으며 땅은 하나를 얻어 만물을 편안히 길러내며 북극성은 하나를 얻어 무별들의 중심으로서 위엄을 이루며 해와 달은 하나를 얻어 언제나 변함없이 빛을 내며 무별들은 하나를 얻어 제자리를 유지하면서 일정한 방향으로 운행하며 사신은 하나를 얻어 기후 변화를 해마다 일정하게 조절하며 귀신은 하나를 얻어 영험한 신선을 이루며 갓난 아이는 얼굴에 하나를 얻어 생명의 메아리를 시방 가득히 터트리며 만물은 하나를 얻어 태어나게 되므로 노자는 하늘은 하나를 얻어서 맑고 땅은 하나를 얻어서 편안하고 신명은 하나를 얻어서 영험하고 골짜기는 하나를 얻어서 생명의 메아리가 가득 차고 만물은 하나를 얻음으로써 태어난다라고 설명한 것입니다. 아울러 임금이 이 하나를 얻으면 도덕경 제팔 장의 내용처럼 만물을 훌륭히 이롭게 하고도 그 공로를 다투지 않고 많은 사람들이 싫어하는 곳에 거처하는 물과 같은 삶을 삶으로 최선의 마음 땅에 머물고 최선의 기품에 마음을 두며 최선의 사랑을 아낌없이 주고 최선의 믿음을 표현하여 말하며 최선의 다스림으로 나라를 다스리고 최선의 능력으로 일하며 최선의 시기에 맞춰서 적절히 행동하게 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임금은 하나를 얻음으로써 천하의 올바름이 되었다라고 덧붙여 설명한 것입니다. 그리고 노자는 이 모든 것을 이루어낸 것이 바로 하나임을 분명히 언급하고 있는 것이지요. 천무이청이면 장공열하며 하늘이 하나를 잃어서 맑음이 없으면 장차 해, 달, 별들이 무너질까 두려우며 지무이녕이면 장공발하며 땅이 하나를 잃어서 편안함이 없으면 장차 산천이 일어나 갈라질까 두려우며 신무이령이면 장공헐하며 신명이 하나를 잃어서 영험함이 없으면 장차 감흥이 그칠까 두려우며 공무이영이면 장공갈하며 골짜기가 하나를 잃어서 생명의 기운이 없으면 장차 생명의 메아리가 없어질까 두려우며 만물무이생이면 장공멸하며 만물이 하나를 잃어서 태어남이 없으면 장차 생명이 소멸할까 두려우며 후왕무이귀고면 장공걸이니라. 임금이 하나를 잃어서 고귀함이 없으면 장차 지위를 잃고 넘어질까 두려운 것이다. 실로 이미 얻은 하나를 써서 맑음에 이르고 편안해지고 영험해지고 가득 차고 태어나고 올바름이 되는 것이지 맑음이나 편안함, 영험함, 가득 참, 태어남, 올바름을 써서 맑음에 이르거나 편안해지거나 영험해지거나 가득 차거나 태어나거나 올바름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지요. 즉 오로지 하나를 얻어서 지켜야만 맑음과 편안함, 영험함, 가득 참, 태어남, 올바름을 잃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만일 그 하나를 얻어서 지키지 않으면 장차 맑음이나 편안함, 영험함, 가득 참, 태어남, 올바름에 이르지 못할까 두렵다고 노자는 걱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내용을 약간 풀어서 언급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하늘이 하나를 잃어 높고 맑음이 사라지면 장차 해, 달, 별들이 무너져 땅에 떨어질 것이며 북극성이 하나를 잃어 무별들의 중심자리로서의 위엄을 잃으면 장차 부동의 자리를 지켜내지 못할 것이며 해와 달이 하나를 잃어버리면 장차 변함없는 빛을 잃게 될 것이며 무별들이 하나를 잃어버리면 장차 제 궤도를 잃어 일정한 방향으로 운행하지 못할 것이며 사시가 하나를 잃어버리면 장차 기후 변화를 해마다 일정하게 조절하지 못할 것이며 땅이 하나를 잃어 만물을 편안히 길러내지 못하면 장차 산천이 움직여 일어나 흔들리고 갈라질 것이며 귀신이 하나를 잃어 영험함이 사라지면 장차 신통한 감흥이 그칠 것이며 갓난아이가 얼굴에 하나를 잃어 생명의 기운이 사라지면 장차 생명의 메아리가 없어질 것이며 만물이 하나를 잃어 태어남이 없으면 장차 모든 동물과 식물의 생명이 소멸할 것이며 임금이 하나를 잃어 고귀함이 없으면 장차 군주 지위를 잃고 나라가 넘어질 것이다.
고로 귀위 천위 본하고 고위 하위 기니라. 그러므로 귀함은 천함을 근본으로 삼고 높음은 낮음을 토대로 삼는다. 시로 후왕이 자의 고과 불곡하니, 그래서 독높은 임금이 스스로를 일컬어 외로운 사람, 덕이 부족한 사람, 변변치 못한 사람이라고 낮추어 부르니 차비 이천 위보냐 아 비호아. 이것은 천함을 근본으로 삼은 말이 아니겠는가. 그렇지 않은가. 앞서 맑음이나 편안함, 영험함, 가득 참, 태어남, 올바름을 써서 맑음에 이르거나 편안해지거나 영험해지거나 가득 차거나 태어나거나 올바름에 이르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그 근본인 하나를 얻어 지켜야만 맑음과 편안함, 영험함, 가득 참, 태어남, 올바름을 잃지 않게 된다고 말한 것처럼 진실로 우리가 높고 귀하게 여기는 맑음이나 편안함, 영험함, 가득 참, 태어남, 올바름이란 그 근본 토대가 바로 하나이지요. 이 하나란 우리 가까이에 늘 흔하게 있어서 낮고 천하게 여기는 공기나 물, 돌멩이와 같은 것으로서 천지 만물이 있기 이전에도 천지 만물이 생긴 이후에도 여전히 존재하고 있는 시작도 끝도 없이 원래 존재하는 천지 만물의 근본이 되는 씨앗입니다. 따라서 노자는 귀함은 천함을 근본으로 삼고 높음은 낮음을 토대로 삼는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나라를 다스리는 임금이 하나를 잃어서 고귀함이 없으면 장차 그 지위를 잃고 나라가 무너지게 되므로 오로지 하나를 지켜서 자신의 고귀함과 올바름을 잃지 않으려는 뜻에서 스스로를 일컬어 외로운 사람, 덕이 부족한 사람, 변변치 못한 사람이라고 낮추어 부르게 된 것인데, 이것이 바로 천하를 다스리는 임금이 낮고 천한 하나를 근본으로 삼은 증거라고 노자는 분명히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고란 어려서 부모를 잃은 외로운 사람을 말하고, 과란 중년의 배우자를 잃은 짝 잃은 사람 또는 덕이 부족한 사람을 말하며, 불곡이란 임금이 백성을 잘 기르지 못하니 곡식보다 못하다는 뜻으로 변변치 못한 사람을 말합니다.
고로 치수에 무예하니 그러므로 분별한 영예로움을 애써 이루려는 것은 도리어 영예로움이 없는 것이니 불욕 녹록여옥하고 락락여석하라. 옥처럼 반짝반짝 빛나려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의 돌처럼 투박하라. 우리가 앞서 이미 분별한 맑음, 편안함, 영험함, 가득 참, 태어남, 올바름이라는 영예로움은 본래 자신에게 갖추어져 있는 하나, 곧 있는 그대로 평상심을 써서 이룬 흔적일 뿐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있는 그대로 하나를 지키기보다 오히려 하나가 빚어낸 흔적, 곧 영예로움에 분별 집착하여 애써 그 영예로움을 추구하여 이루려는 것은 비유하면 고려 청자라는 도자기 전체를 잘 빚어내기보다 도자기에 그려진 그림에만 집착하여 그 그림만 잘 빚어내면 도자기 전체를 완성해내는 것이라고 착각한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그림에만 집착하면 고려 청자라는 도자기 전체를 제대로 완성해낼 수 없듯이 분별한 영예로움에 집착하면 온전한 영예로움을 이루어낼 수 없으니 결국 영예로움이 없는 것이지요. 이처럼 우리가 원하고 추구하는 것은 반드시 그 반대의 결과를 얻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가 남긴 흔적, 곧 영예로움을 원하여 앞다투어 애써 이루려 하는 것은 영예로움이 없는 결과를 얻을 뿐인 것이지요. 따라서 이러한 사실을 늘 알아차려서 스스로 분별한 영예로움을 애써 추구하지 않고 오로지 지금 있는 그대로의 하나를 늘 지킬 수만 있다면, 다시 말해서 옥처럼 반짝반짝 빛나려 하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돌처럼 투박하면 언제나 맑음과 편안함, 영험함, 가득 참, 태어남, 올바름이라는 영예로움을 잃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도덕경 제삼십구 장의 요지를 결론적으로 말해 본다면 있는 그대로 돌처럼 투박하라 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투박한 돌 그대로가 바로 반짝반짝 빛나는 옥이므로 스스로 분별한 영예로움을 애써 추구하지 말고 지금 있는 그대로 흔하디 흔한 돌처럼 투박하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에게 본래 갖추어져 있는 하나, 곧 있는 그대로 평상심은 바로 지금 여기 우리의 눈앞에 늘 있는 것이니 따로 찾거나 얻으려 할 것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노자는 도덕경 제삼십구 장에서 애써 노력하여 옥처럼 반짝반짝 빛나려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돌처럼 투박하라는 가르침을 우리에게 열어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높고 귀하게 여기는 임금의 수레란 우리의 분별이 만들어 놓은 이미지일 뿐 높고 귀한 수레는 본래 없는 것. 임금의 고귀한 수레를 낱낱이 분리해 보자. 바퀴, 바퀴살, 덮개우산, 수레 뒤턱나무, 수레끝 가로나무, 멍에, 바퀴통, 수레축 등 수레를 구성하는 부속품들이 분리되어 나타날 뿐 그 하나하나를 수레라고 말할 수 없으니 어디에도 높고 귀한 임금의 수레는 없네. 마찬가지 반짝반짝 빛나는 옥을 고귀하게 여기는 건 우리의 분별이 만들어 놓은 이미지 때문인데 옥을 부수어 낱낱이 분석해 보면 그냥 흔하디 흔한 돌 성분일 뿐 그 어디에도 고귀한 옥은 없네. 하여 분별이 만들어 놓은 허망한 이미지를 쫓지 말고 흔하게 있어서 낮고 천하게 여기는 돌멩이처럼 그냥 있는 그대로 거칠고 투박하라. 있는 그대로가 바로 빛나는 옥이다. 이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